영범아, 내가 이 차를 샀잖아요.
네. 네.
디젤 차를 사니까 소모품도 많고 관리하기가 어렵다는데 소모품 주기에 대해서 좀 알려줄 수 있어요?
어떤 소모품이 있는지부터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게 디젤차의 엔진룸인데요. 뭐 사실상 딱 봤을 때 가솔린이랑 뭐 크게 달라 보이는 건 없으실 거예요. 하지만 다른 점이 좀 많습니다. 첫 번째 소모품은 엔진오일인데요. 엔진오일 게이지는 이렇게, 그리고 에어클리너가 또 세트죠. 에어클리너는 대부분 이쪽 안에 이렇게 숨어 있습니다. 엔진오일은 사람으로 치면 혈액 같은 느낌인데요. 엔진 안에 있는 수천 가지 부품을 윤활, 방청, 뭐 냉각 하는 역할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나 오일 점도라든지 아니면 산화가 돼서 오일에 좀 문제가 생겼다, 이 많은 부품들이 다 고장이 날 수 있는 확률들이 높아지기 때문에 교환 주기를 꼭 지켜주셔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엔진오일이랑 세트인 에어클리너의 역할은요, 이렇게 지나가면서 깨끗한 공기만 안에 들어갈 수 있게끔 걸러주는 필터라고 봐주시면 돼요. 혹시나 물이나 이물질이 엔진 쪽으로 그대로 들어간다, 디젤 특성상 터보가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요. 터보를 무사히 지나갔다고 하더라도 엔진 실린더 안쪽으로 공기가 들어가는데요. 팡 터지는 부분에서 혹시나 이물질, 먼지가 많이 들어갔다 그러면 연소 불량을 일으킬 수가 있겠죠. 이 에어클리너통 거의 바로 앞에 이제 보통 운전석 앞쪽에 있는 먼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브레이크 오일인데요. 브레이크 오일은 엔진 오일처럼 뭐 윤활이나 냉각 이런 역할보다는 브레이크를 잡았을 때 오일이 그대로 이 힘을 유지하면서 밀고 나가주는 유압 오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쪽 보시면 디스크랑 패드가 있어요. 운전자가 브레이크를 잡아주면 브레이크 캘리퍼에서 이 힘을 밀어줍니다. 브레이크 패드가 디스크를 꽉 잡아주게 되면서 마찰열이 발생하는데요. 브레이크 오일도 뜨겁게 달궈지겠죠. 색깔도 좀 어둡게 변할 수가 있고요. 브레이크 오일 같은 경우에는 친수성 오일이라서 수분이 잘 들어갑니다. 수분은 끓는 점이 낮잖아요. 끓게 되면 기화되고, 기화되면 압축이 되기 때문에 브레이크 힘 전달이 약해질 수가 있어요. 이걸 베이퍼 락 현상이라고 하는데요. 뭐 엔진이 뻗어도 사고는 안 나잖아요. 사실 브레이크가 안 잡히면 사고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안전을 위해서라도 교환을 해주시는 걸 권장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쪽 보이시는 게 냉각수입니다. 이 사-, 형은 부동액 교환하셨잖아요.
나는 다 갈았지 사실.
그렇죠. 그래서 지금 핑크색인데요. 냉각수의 역할은 사람으로 치면 그냥 땀이라고 보시면 돼요. 엔진의 열을 순환하면서 냉각시켜주는 역할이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물론 뜨거워져야 제 역할을 하지만 적정 온도 이상으로 올라가면 과열, 엔진 열 변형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적정 온도를 유지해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 부동액이랑 같이 교환을 세트로 많이 하는 겉벨트, 워터펌프 세트라고도 많이 하는데요. 벨트랑 각종 베어링, 안에 있는 워터펌프, 그리고 뭐 댐퍼 플립까지도 세트로 많이 교환을 하기 때문에 요거까지 교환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워터펌프 세트의 역할은요, 엔진에서 나오는 동력을 벨트를 통해서 에어컨 컴프레셔도 돌려주고 발전기도 돌려주고 워터펌프도 순환을 시키면서 여러 가지 역할을 해주는데요. 벨트가 고무기 때문에 혹시나 오래되거나 많이 썼는데 교환을 안 해준다 그러면 끊어질 수도 있고요. 늘어나서 제 역할을 잘 못 해줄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같이 교환을 하시는 걸 권장을 드립니다. 디자인 커버를 탈거해서 보면요, 가솔린 차에는 점화 플로우 코일이 있지만 디젤 차에는 인젝터만이 있습니다. 사 기통이니까 네 개가 있는데요. 인젝터 같은 경우에는 망가지지 않았을 경우는 특별하게 교환을 하진 않아도 되고요. 안에 있는 부분에서 lock arm cover랑 인젝터랑 같이 연결되어 있는 와셔가 문제가 됐을 때 압력이 새어나올 수도 있고 인젝터가 제 역할을 발휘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동와셔도 어느 정도 일정 기간이 지나면 교환을 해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봐주시면 돼요.
그럼 터보 같은 거는요?
터보는 뭐 사실 관리의 영역이지 소모품은 아니기 때문에 다음 시간에 좀 자세하게 다뤄보도록 할게요. 교환하셔야 되는 소모품 중에 하나는 브레이크 패드랑 디스크가 있는데요. 브레이크 패드의 역할은요, 디스크가 같이 바퀴랑 굴러가는 걸 패드가 옆에서 잡아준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신발 굽 닳듯이 브레이크 패드도 달아서 적정 주기가 되면 교환을 해주셔야 된다 봐주시면 되고요. 디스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평평하잖아요. 보통 패드랑 같이 맞닿는 부분이기 때문에 평평해야지 제 역할을 잘 해줄 수 있는데요. 이 부분도 오래 쓰다 보면 이 면적이 닳기 때문에 이게 턱이 좀 심하다 그랬을 때는 교환을 생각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 외에도 미션 오일이랑 후륜 차량 같은 경우에는 디퍼런셜 기어 오일도 있는데요. 이런 소모품들의 교환 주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엔진 오일은요, 일 년에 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 왔다 갔다 타신다 했을 때는 만 킬로미터에 한 번 정도 교환을 권장을 드리고요. 일 년에 오천 킬로미터밖에 타지 않는다 했을 때에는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최소한 교환을 해주셔야 된다.
내가 주행거리가 아무리 짧아도 기간이 일 년이 도래하면 갈아줘야 되는 거네요?
물도 고여있으면 썩듯이 엔진 오일도 작동을 안 해도 일 년 정도가 되면 산화가 돼서 교환을 해주셔야 된다.
제조사 매뉴얼 보면 만 오천 킬로미터, 이만 킬로미터 이렇게 긴 경우도 있던데 누구 말이 맞는 거예요?
가혹 조건이 아닐 경우에 만 오천, 이만 킬로미터고요. 대부분 뭐 아우토반이나 서울에서 부산 정도를 왕복을 매일매일 하시는 분들 있죠. 트럭처럼 장거리 주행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만 오천 킬로미터, 이만 킬로미터마다 교환을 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저희의 일반적인 주행 상황은 시내 주행이 좀 많기 때문에 만 킬로미터, 만 오천 킬로미터 이상을 넘어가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 공기를 정화시켜주는 에어컨 필터 같은 경우는요, 미세먼지가 많기 때문에 교환 주기는 일 년에 한 번 또는 엔진오일 교환할 때 한 번 같이 신경을 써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아까 얘기했던 그 에어컨 필터랑 에어 필터가 다른 거예요?
여기 있는 거는 엔진에 들어가는 공기를 정화시켜주는 필터고요. 보통 조수석 글러브 박스 안에 있는 필터는 에어컨 필터, 실내 공기 필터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브레이크 오일 같은 경우에는요, 간단하게 랜턴을 비춰서 색깔을 확인하고 교환을 해도 되고요. 수분이 있는 친수성 오일이기 때문에 정확하게는 이제 측정 장비로 체크를 하고 교환을 해야 되지만 대부분 한 삼 년 정도, 한 오만 킬로미터 정도 왔다 갔다 주행을 하시면 교환 주기가 됐다, 이렇게 판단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부동액 있죠? 벨트 세트랑 워터 펌프 세트랑 같이 세트라고 봐주시면 되는 부동액인데요. 교환 주기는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요. 여기서 좀 주의하실 게 있어요. 벨트는 고무 재질이고 부동액은 액체이기 때문에 시간이 오래 지나면 제 역할을 하지 못하니까 주행거리를 많이 안 뛰더라도 시간이 되면 교환을 해주셔야 된다, 이렇게 판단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인젝터 같은 경우에는요, 사실 정답은 없어요. 이게 뭐 언제쯤 교환해야 된다 이런 건 없지만 엔진 가동 시간을 좀 따라서 평균 한 십만 킬로 정도쯤 주행하면 교환을 한 번쯤 해주시는 걸 권장을 드린다, 이렇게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인젝터는 경고등 떠서 교체하는 거랑 예방정비하는 거랑 차이점이 있나요?
인젝터 같은 경우에는 디젤에서는 연료 압력이나 분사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여기서 뭐 하나만 잘못돼서 연소가 잘 안 돼서 매연이 나오면 터보를 지나서 디피에프에 도달을 할 텐데요. 매연이 계속 쌓이고 쌓이고 문제가 되면 디피에프까지도 또 망가질 수도 있고요. 배기가스 재순환 장치까지 있기 때문에 들어갔던 게 앞으로 다시 돌아와서 악순환이 반복이 될 수가 있어요. 고장나서 교환하는 것보다는 예방정비가 제일 중요하다.
소모품 중에서 배터리는 배터리고 얘기한 것 같은데요?
소모품인데 여기서 중요한 건 몇만 킬로마다 교환을 해야 될지 몇 년마다 교환을 해야 될지 정답이 아예 없어요.
제 드립을 이해를 못 하셨군요. 아무튼 알겠습니다. 네.
<laughs> 일단 배터리의 역할은 시동을 걸어주기 위해서 전력을 저장해 놓는 공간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기 때문에 방전만 되지 않는다면 계속해서 쓰셔도 됩니다. 그래서 장거리를 많이 뛰시는 분들은 계속해서 발전기로 충전을 하기 때문에 교환을 늦게 하셔도 되고요. 주행을 많이 안 하시는 분들은 방전이 빨리 되니까 교환 주기가 짧아지겠죠. 그 다음은 브레이크 패드랑 디스크인데요. 요즘 나오는 국산차들은 키로수 한 십만 킬로 정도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운행 습관, 브레이크를 얼마나 잡는지에 따라서 또 달라지기 때문에 일 년에 두세 번 정도는 육안상으로 점검을 해주시는 걸 권장을 드리고요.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제동이 먼저 작동되는 게 아니라 회생제동이 먼저 작동을 해서 브레이크 사용량 개입이 굉장히 적기 때문에 정말 연비운전을 좀 잘 하셨다, 이십만 킬로대 동안 교환을 안 하는 차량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안전에 관련된 부품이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꼭 점검은 받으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지 팔십 같이 이제 후륜구동 기반의 차량들은요, 디퍼런셜 기어도 있고요. 산타페 같은 차량도 사륜구동을 선택을 하시면 뒤쪽에 디퍼런셜 기어가 들어가겠죠. 그런 기어 오일 같은 경우에는요, 사만에서 오만 킬로마다 교환을 권장을 드리고요. 미션 오일 같은 경우에는요, 십만 킬로 전후로 교환을 권장을 드립니다. 그런데 사 단 미션이나 씨브이티 미션, 디씨티 미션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자동 변속기랑 구조가 좀 다르기 때문에 사만에서 오만 킬로 디퍼런셜 기어 오일이랑 교환 주기가 비슷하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디젤차에서 가장 중요하다라고 알려진 소모품 중 하나인 연료 필터인데요. 이 전 모델 같은 경우에는 브레이크 오일 통 옆에 있었는데요. 산타페 티엠부터는 연료 라인에 숨어 있고요. 아무래도 디젤에서는 연료 압력이나 연료 분사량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연료 필터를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줘야 되는데요. 교환 주기를 맞춰서 교환을 안 해주셨을 경우에는 연료 라인에 쇳가루가 돈다 라는 걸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연료 라인이 초토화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적은 비용으로 미리 그런 피해를 막아주시는 걸 권장을 드립니다. 연료 필터 같은 경우에는 보통 에프엠적으로 관리를 하자면 이 년에 사만 킬로마다 한 번씩 교환을 권장을 드리고요. 아깝다 하시는 분들은 최소한 삼 년에 한 번 정도는 교환을 해주시는 걸 권장을 드립니다. 그리고 또 소모품 중에 교환을 하면 가장 만족감이 높은 소모품이 있습니다. 마운트인데요. 엔진의 진동이 실내로 넘어오는 걸 막아줄 수 있는 부품이라서 교환을 항상 좀 많이 권장을 드리고 있어요. 대부분의 마운트 교환 주기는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 정도 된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이런 산타페 같은 국산 차량들은요, 미미 삼 종 세트, 마운트 삼 종 세트를 교환하실 때 이십만 원대로 해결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만족도가 높은 소모품 중에 하나니까 꼭 교환을 권장을 드리겠습니다.
소모품 중에서 지금 빠뜨린 게 있는 것 같아요. 디젤 차는 디피에프가 중요하잖아요.
어떤 건가요? 네, 맞죠.
그거는 언제 갈아야 되죠?
소모품이라면 소모품은 맞지만 엔진오일 갈듯이 제 주기적으로 교환해줘야 되는 소모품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교환 주기보다는 관리의 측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관리해주는 방법은요, 고속주행을 일정하게 쭉 달려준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이제 시내주행만 계속 하시다 보면 매연이 축적되는데 그거를 강제적으로 일부러 좀 클리닝을 해준다, 인위적으로 클리닝 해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디젤차의 소모품 교환 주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앞으로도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올 예정이니까요. 좋아요랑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